그죠? 자, LED조 2054, LED조 성소장입니다. 매도 별들에게 물어봐. 이제 지금은 이제 대세 상승기의 초입이다라고 제가 몇 번 반복해서 했어요. 예, 뉴욕대 교수 루비니 교수가 아직 뭐 침체 지금 초입 단계다. 더 밑으로 지금 하방으로 떨어질 거다라고 얘기하는데요. 닥터 루비니, 자, 닥터 둠. 자, 그 친구 2008년 좀 맞추긴 맞췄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친구가 뭐 얘기하면 되게 반대로 보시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저는 뭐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뵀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다음 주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예, 날짜는 좀 밑에 지금 하단에 8월 6일 토요일 미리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미리 신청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저를 접할 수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자, 이어갑니다. 이거 되게 많이 준비해 왔으니까요. 다음 주도 하고 그 다음 주도 하고요. 날짜별로 계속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도 똑같아요. 자, 캔들이 커 보이죠? 자, 녹색 화살표 나오고요. 이 지점입니다. 이게 0%로부터 쭉 올라가고 0%부터 쭉 올라가세요. 여기 화살표에 표시되어 있는 이 자리가 3.5%가 된 거예요. 노란색 선 3.5 넘게 갔다가 쭉 꺾어졌죠. 괜찮아요. 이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너 딱 걸려서 딱 잡혀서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매수했어요. 매수했어요. 쭉 올라가요. 냅둬요. 떨어져요. 야, 이게 이쁘게 만들었네. 예, 이쁘게 만들었어요. 그죠? 밑에 봐봐요. 밑에. 예. 자, 샀어요. 그죠? 또 사세요. 그러고서 다시 예, 발생하고서 쭉 가는데요. 이쯤 갈 때 바로 별 뜨죠. 그죠? 별 뜨죠. 그러니까 신호 나와서 샀어요. 샀어요. 안 팔았어요. 떨어져 또 샀어요. 주식은요. 잘 보세요. 주가가 오르면 매도할 준비하는 거고요. 주가가 떨어지면요. 이거는 추가 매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매수가 됐겠죠. 올라갔는데 떨어지면 추가 매수. 이게 원래는 1, 2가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 지점에 예, 이렇게 별이 떴단 말이죠. 그러면 퍼센트가 따지면요. 얘도 7%가 되겠습니다. 7%. 그러면 내리시면 됩니다. 이 3분 동안 거래된 거래량은 139만 주가 되겠습니다. 139만 주. 예, 전체적인 거래량 이렇게 하고요. 끝. 예, 끝, 끝, 예, 끝. 자, 그러고 나서 이어서 쭉 더 갔어요. 별도 여기 저기 OR 밴드 나왔죠? 예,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기서 끝내고 또 여기서 사고, 여기서 끝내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끝내고. 이것만 계속 반복하시면 매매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오케이, 여기까지는 14%가 되겠죠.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정규장은 9시부터요. 3시 20분까지입니다. 3시 반이라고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코스피 200 종목은 3%, 뭐가 VI 발동, 무슨 제가 얘기하는 거는 동적 변동성을 이야기하노라. 그리고 코스탁 및 유가 일반 종목은 6%가 오르거나 내리면 반드시 2분간 거래 정지를 시키고 단일가로 매매를 하게 만들거라라고 도입이 됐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언제 도입이 됐을까요? 언제 도입이 됐을까요? 그래요. 이거는요, 2014년 9월 1일 날 도입이 됐고요. 그리고 2015년 6월 15일 날 상한가 하한가 제한폭이 15%에서 30%가 올라갔던 그 해. 정말 박근혜 정부 때는요. 하여튼 우리나라 이 전체적인 금융 역사에 있어서 특히 증권 주식시장에 있어서 어마어마한 일들이 많이 벌어졌던 진짜 우리나라 역사상 씻을 수 없는 기억하기조차 싫은 엄청난 일들이 벌어졌던 역사. 나중에 거기에 대한 또 해석이 있겠습니다만. 자, 고맙습니다. 그때 만들어졌던 거요. 도입이 됐단 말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3과 6을 보는데 3.5, 그죠? 그리고 7, 14로 가는 거고요. 2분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분봉은요. 네, 3분봉도 똑같이 3.5로 가는데, 여기는 6%에 7에, 그 다음에 10%, 그리고 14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무슨 말인지 이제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은요. 어쨌든 다음 주, 예, 6일 날 다시 또 추가 신청하시니까요. 자, 기억하시고요. 자, 일반 코스피 726개와 자, 코스닥 1493개를 더했더니 총 2219개 종목이더라. 이 종목 갖고 하는 겁니다. 고맙습니다. 자, 딱 한 종목만 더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매도 별들에게 물어봐. 자, 이 종목 좀 보실까요? 자, 이걸 좀 물을 뺄게요. 녹색 화살표가 쭉 이렇게요. 예, 주가가 여기서부터 이 정도까지 올라가면 이게 3.5%거든요. 이렇게 올라가면요. 여기서는요, 여러분들 매수하시는 거예요. 매수 그냥, 예, 매수. 매수 하는 거예요. 그냥 매수. 예, 좋아요. 매수 좋았어. 매수 하는 거예요. 그죠? 매수. 매수했어요. 매수했어요. 그 다음에 한 번 조정 줍니다. 그러고서 바로 쭉 올려서 여기까지 가죠. 그죠? 보이시죠? 별들에게 물어봐. 별 딱 떴습니다. 그죠? 별 떴죠. 그죠? 별 떴죠? 몇 퍼센트 갔어요? 예, 6.5%. 얘는 5 빼고요. 6%로 가면 되는 겁니다. 3분봉을 보면 3에 3.5, 그 다음에 6.5, 그 3에 6, 그러니까 3.5에 6, 그 다음에 10, 그 다음에 14, 7% 이렇게 가는 거다 말씀드리고요. 그 이후에 이 종목은 이렇게 움직이더라. 고맙습니다.
사랑하는 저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개인 투자 여러분, 주식은요, 반드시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본인이 하시는 겁니다. 정말 준비는 많이 해왔고요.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해서 계속 이야기를 실제적으로 매매를 했던 날짜를, 예, 7월 22일이네요. 이거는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이걸 보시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하여튼 다음 주 수요일 날도요, 기대해 보시고 이 내용 가지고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주 수요일 날 뵙기로 하고요. 저는 이데일리온의 성명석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